반가워요 여러분. 겨울이 오기도 전에 우리 모두의 관심사, 필수템이자 생존템 바로 패딩이잖아요. 근데 패딩도 좀 예쁘게 좀 한 번에 이렇게 싹 볼 수 없나? 여러분 오늘 잘 오셨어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에서 패딩 딱 열 가지 무신사에서 골라봤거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패딩은 할인까지 있어요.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브랜드는 요즘 가장 쿨한 브랜드 넘버원 바로 마뗑김. 자, 짜잔! 덕다운 팔공이공 패딩이에요. 이 마뗑김이란 브랜드가 가지는 특유의 감성이 있잖아요. 그게 소재감에서도 이 스티치의 이런 느낌, 시그니처를 딱 박아주는 요 느낌이 그대로 녹아있는 패딩이어서 제가 요거 골라봤어요. 일단 이 컬러는 블랙이 아니에요. 차콜로 코팅되어 있는 소재거든요. 이 컬러는 무신사 한정, 좀 메리트가 있고, 자, 무게가 궁금하시죠? 오늘 패딩은 제가 공평하게 모두 무게를 알려드릴게요. 무게는 팔백사십구 그램. 이 패딩은 특이하게도 겉으로 누른 스티치는 없어요. 근데 안에 다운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완전 드러나진 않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어? 뭐지? 스티치는 없는데 왜 선이 가지? 그게 이제 그거예요. 내부에 있다는 거. 겉으로 봤을 때는 선이 없어서 오히려 조금 더 좀 모던하다? 패딩 잘못 입으면 진짜 저 안 그래도 어깨도 넓은데 이렇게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서 누르고 뒤에서도 선이 있으니까 일단 여기, 그리고 여러분 여기 넥 부분에 갑자기 눈이 올 때 뺄 수 있는 후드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에는 이제 내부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스트링으로 조아서 이렇게 쉐입을 잡았는데 스트링을 다 풀면 이렇게 박시한 핏이 되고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예요. 자, 두 번째 브랜드는 클래식 캐주얼의 정석. 요즘에 인기가 너무 진짜 고공행진. 막 진짜 막 돈을 쓸어 담는 <laughs> 바로 마리떼 프랑수아 저버. 제가 보여드리는 이 패딩은 일단 마리떼의 스테디셀러입니다. 그냥 걸려있을 때는 그냥 평범한가 했는데 입었을 때 뭔가 좀 예쁨이 있어요. 꾸준히 잘 팔리는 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옷의 매력이 아닌가. 덕다운 팔공이공이고 무게는 칠백사십팔 그램이에요. 색맛이 좀 예뻐요. 오묘해요. 베이지라고 하기에는 약간 노르스름한 기운이 많이 도는데 이게 또 은근 여성미를, 마리떼의 로고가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유니섹스 제품이고 손에 이렇게 밴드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벨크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내부로 보면 안주머니가 있다. 중요한 것도 이렇게 손 넣었을 때 포근한가 안 포근한가? 많이 포근하다. 이거 지금 제가 스트링으로 조았을 때 이 정도인데 뺐을 때는 여유감 있게 입을 수 있는 기장입니다. 지퍼는 이제 이중 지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플라켓이 있거든요. 단추 다 채워서 이렇게 입으면 베이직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이에요. 그래서 이게 스테디인 것 같아요.
고퀄리티로 미니멀리즘하게 완전 멋내고 싶을 때 우리가 찾는 브랜드 바로 인사일런스 우먼입니다. 구스 다운으로 팔공이공이고 제가 고퀄리티의 미니멀리즘이라고 했잖아요. 딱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와, 안 입은 줄? 정말 가볍다. 이거는 이게 겉감에서 살짝 광이 있는데 이게 또 뭔가 워싱된 듯이 약간 내추럴한 외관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멋이 있고 진짜 미니멀 그 자체거든요. 뭐 자수도 없고 프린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대신 옆목점에서부터 팔 타고 쭉 내려오게 턱 잡혀 있는 거 요거. 이게 하나의 어떤 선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좀 테이프 달린 것처럼 좀 조형미가 있다. 다 채워서 여러분 이렇게 딱 무심하게 입었을 때 요 부분 예쁩니다. 요렇게 해서 오. <laughs> 충전재는 진짜 충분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가벼워요. 이 원단은 발수 처리가 돼 있어서 눈 비를 맞았을 때 튕겨나간다는 거죠. 기장이 이것도 힙 가운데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이거든요. 이건 앞쪽에 스트링이 있었는데 이렇게 잔뜩 조아서 이렇게 연출했더니 하나의 좀 디자인처럼 보이는 건가? 미니멀리즘하게 멋내고 싶을 때 근데 고퀄리티를 찾는다. 그렇다면 인사일런스 우먼. 자, 그 다음 브랜드는 클래식과 트렌드를 잘 버무리는 소녀 감성의 브랜드. 어디? 그로브! 어, 어떻게 알았지? 일단 여러분 이 그로브는 오늘 제가 이거 보여드리면서 그로브에서 이거 최저가로 제공을 할 예정이에요. 일단 이거는 에코 레더. 근데 에코 레더인데 굉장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외관. 그리고 저는 입기도 전에 무치게 해서 이거 메탈로 로고 심벌 들어갔는데 요거 예쁘고, 그리고 딱 봐도 크롭 기장, 그거에 비해서 소매는 길고 이게 이제 밸런스가 좋아 보이는 거죠. 덕다운 팔공이공이고 무게는 팔백삼십이 그램이에요. 이것도 입었을 때 뭔가 포근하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이렇게 촥 다 채웠을 때 예쁜 느낌이 확 살죠. 여기 패딩 양이랑 요 앞에 있는 요 패딩 양이 뭔가 귀여워요. 소매 긴 것도 진짜 한수다. 밸런스 완전 좋아 보이. 그 다음 브랜드는 빈티지하고 예쁜데 컬러 되게 감도 있게 잘 쓰는 브랜드예요. 요즘 또 여기 핫하고 인기 많은데 바로 시눈. 딱 봐도 와 이거 좀 오버핏으로 빵빵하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딱 봤을 때 오이 오이 요거 요거 예쁩니다. 어 이런 것도 너무 예뻐라. 여러분 라벨이랑 요거 보세요. 이 패딩은 여러분 작년에 너무 인기가 많았어서 이번에 컬러가 더 추가돼서 나왔거든요. 핑크 컬러는 이번 시즌의 컬러입니다. 덕다운 팔공이공이고 무게는 구백사 그램. 지퍼랑 여기 스냅까지도 다 핑크로 묻히게 들어가 있어서 감성이 있고 예쁩니다. 시눈 패딩에 유독 팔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패딩 양으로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게 있어요. 여러분 장난 아니죠, 옆모습. 소재도 좀 매력적인데 무광으로 감자 삶은 걸 뜨거울 때 팍 하면 이렇게 약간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 드는 소재. 아, 표현 좋다. 여기는 지퍼로 요렇게. 그리고 손을 넣으면 포근하게 저를 감싸줘요.
자, 그 다음은 보는 재미, 입는 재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개성 있는 옷들 진짜 많이 하는 곳이에요. 파르티멘토 포 우먼. 어, 이번에도 제가 가장 보는 재미가 있는 예쁨도 있는 패딩을 골라봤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발레코어 여기 가득한데 이 발레코어는 하반기까지도 쭉 같이 가는 거 아시죠? 신슐레이트 충전재를 사용했고 무게는 구백오 그램, reversible이에요. 리본 사이드로 이쪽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고 또 반대로 와, 이쪽도 예쁘다. 광택이 있는데 크림 컬러거든요. 리본 없어도 뭔가 발레코어 같은데 예쁨이 있어요. 일단 겉에서 보는 요거 리본 양쪽에 있고 여기도 리본이 있고 뒤쪽에 보면 여기도 좋아서 연출도 할 수 있고 리본 디테일이 있고 후드 부분에서도 또 리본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반대쪽으로 입었을 때는 그 리본이 있던 부분을 어떻게 처리했느냐 궁금했거든요. 스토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풀었더라고요. 후드를 쓰면 얼굴 근처에 셔링이 이렇게 귀엽게 잡혀서 마치 바라클라바를 쓴 것 같이 얼굴이 조그맣고 귀여워져요. 자, 그 다음 브랜드 여기 모르면 간첩! 바로 마르디입니다. 무엇을 생각해도 여러분들이 사고를 깨는 패딩을 제가 들고 왔어요. 양면인데 파격적이에요. 어이? 일단 한쪽은 실버로 되어 있고 광이 막 너무 반짝반짝한 광은 아니에요. 무광 같은 느낌인데 빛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고 어깨 쪽으로는 여기 절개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스티치로 이렇게 되어 있고 미니멀리즘 그 자체거든요. 여기서 이제 꽃 패턴이 있는데 처음에 좀 너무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또 막상 입으니까 어디서도 없는 옷이고 좀 예쁨이 있더라고요. 덕다운으로 팔공이공이고 무게는 육백구십 그램 가볍습니다. 자, 궁금한 반대쪽으로 제가 돌려볼게요. 돌려라!
우와, 온 세상 색깔 다 잡아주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스위스의 뭔가 파란 하늘과 거기 들판에 있는 꽃이 생각나는 옷인데 마르디 라벨이 감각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비침이 있는 라벨이니까 꽃이 또 스며 올라오죠. 자, 그 다음 브랜드는 대중성과 세련됨을 가성비로 풀어주는 역사 오래된 브랜드예요. 디자이너 브랜드로 이십 년 차 되면 터줏대감 같은 브랜드, 바로 제너럴 아이디어입니다. 어, 이 패딩은 일단 컬러에서 제 마음 심쿵. 그래서 일단 이걸 고를 수밖에 없었는데 다른 다운들보다 조금 더 기장이 길고 벨트가 이렇게 있어서 어떤 연출을 할 수 있을지 이미 짐작이 되시죠? 덕다운으로 팔공이공이고 무게 팔백이십구 그램. 이 벨트를 묶지 않고 이렇게 오픈했을 때 기장 이렇게 되는데 지금 hemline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마치 우리가 셔켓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그게 매력이고 다 채웠을 때 이런 느낌. 선을 요렇게 잡을 수 있는 벨트가 있어서 패딩 입고 약간 라인 이렇게 예쁘게 하고 싶다는 날 좋을 패딩. 그리고 허리 즈음에 안쪽에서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요렇게 라인을 잡고 겉에 벨트를 빼고 요렇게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브랜드는 파리지엔느의 감성과 실용성을 겸비한 브랜드예요. 여기 지금 패딩백으로 엄청 유명한 곳이거든요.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시엔느. 제가 시엔느는 패딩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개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 패딩은 여기서 일단 예쁨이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컬러는 또 네이비로 차분하게 줬단 말이죠. 그냥 딱 봤을 때는 어 약간 좀 manish한가? 그렇다면 입어봐서 제가 판단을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가볍다. 여러분, 이거는 디테일이 많아서 무게가 나갈까 했는데 완전 완전 가벼워요. 그리고 여러분, 얼굴 근처에서 이런 베이지 톤이 들어가니까 환하게 좀 살아나는 것 같지 않아요? 넥이 요거 너무 귀엽다. 그쵸? 골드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진짜 클래식해 보인다. 그리고 겉감이 너무 얇지 않은 패딩 있잖아요. 밀도감이 높은 원단이고 광택이 없이 건조한 느낌의 원단. 보통 패딩은 캐주얼과 약간 어떻게 보면 스포티한 느낌까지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거 아닌 것 같아. 어디 말 타고 사냥이라도 <laughs> 가야 될 것 같은 고급미가 돋보이는 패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엔느에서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린 패딩은 바로 요거예요. 원단이 papery하면서 이렇게 주름진 듯한 느낌 외관 있잖아요. 근데 또 약간 힘이 있어요. 좋아 보이는 고급미. 그러니까 외관에서 일단 느껴지고 넥 안쪽 부분으로 퍼 배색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었을 때 블랙 배색 있잖아요. 이게 이 원단의 힙부형 컬러감 있잖아요. 그거랑 만나서 고급미를 더해주는 것 같고 라글란으로 절개가 있고 그래서 이쪽 부분은 얇게 떨어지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약간 요렇게 귀여운 쉐입. 무게 팔백구십사 그램. 포켓이 좀 크게 플랩이 달려있고 스냅을 열면 안쪽에도 넥 부분에 있었던 퍼 배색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하게. 어, 여러분, 요즘 정말 핫한 브랜드들의 패딩만 제가 딱 골라서 정예로 열 개 보여드렸는데 너무 다양하면서도 예쁜 거 많았죠? 오늘 보여드린 패딩 브랜드별로 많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여러분 더보기란 좀 꼼꼼하게 봐주세요. 여러분들의 베스트는 무엇이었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도 저희 one pick을 댓글 남길게요. <laughs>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